네, 안녕하세요. 이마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도 오랜만에 거래가 좀 들어오면서 오늘 다시 한번 9만원을 좀 돌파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마트 오늘의 상승 그리고 하반기에 강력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마트가 이제 올해 뭐 가파르진 않지만 꾸준히 좀 우상향세를 보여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의 추세 자체는 꾸준히 좀 유지를 잘 해주고 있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만 이제 넓게 보면요. 자, 이거 여기서 왜 주춤주춤 거리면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냐면 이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매물대들을 소화를 하면서 이제 주가를 상승시키는 것도 아니고 하락시키는 것도 아니고 이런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매물들을 소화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마트가 이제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충분히 거쳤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이 또 나올 때는 이 위로 올라갈 때는 매물대가 얇아지는 구간이니까 이 아래에서 올라갈 때보다 훨씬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최근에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 흐름 보였죠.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자, 이 준비가 끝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박스권 뚫어내면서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이 될 수가 있다. 네, 오늘 또한 7% 정도 올라오면서 자, 이 박스권의 상단 부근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네, 이마트가 이거 조만간 여기를 뚫어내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거를 뚫어내기 직전에 이 전에 이 안에서 매집을 충분히 다 해둬야 된다. 그래서 오늘 수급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마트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자, 미친 듯이 외국인만 매수하죠. 네, 여기서 보면은 뭐 기관이나 보험, 연기금 이런 데서는 이제 매도세를 쏟아내고 있는데 오늘은 외국인도 매수를 하는데 기관, 투신, 은행 이런 데 매수가 좀 받쳐주죠. 자, 그러면 외국인들은 원래 이제 매수를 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외국인 매수에다가 뭐 기관이나 은행, 투신, 뭐 연기금까지 이런 데 수급이 조금만 받쳐준다면 오늘처럼 주가가 이제 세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마트 수급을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의 주포인 외국인들의 수급, 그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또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수급 주체가 있는지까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그럼 지금 수급도 무난하게 좋고 이 박스권 돌파를 앞두고 있는데 이마트가 하반기에 여기를 뚫어내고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마트의 핵심 키워드는 실적, 그 다음에 value up 뭐 이런 거죠. 지금 이마트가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 주도로 본업 강화, 그 다음에 주주가치 제고라는 전략 아래서 또 퀀텀 점프를 노리고 있다. 이제 지난해에는 이마트가 사상 첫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올해 1분기에는 또 실적 개선을 보여주면서 실적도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마트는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1,593억 원으로 뭐 같은 기간 대비해서 238% 증가, 그 다음에 2017년 이후에 8년 만에 1분기 최대 실적을 또 달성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또 배당을 높이고 그 다음에 자사주를 소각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같은 부분도 또 이마트 같은 기업에는 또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마트가 올해부터는 실적이 좀 잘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작년과 비교를 했을 때 영업이익이 한 5천억까지 올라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내년, 내후년 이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래서 올해는 본격적인 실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마트는 지금 PBR이라고도 하죠. 주가 순자산 비율이 지금 한 0.2 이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평가가 깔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지금 정부의 value up 정책이라던가 아니면 주주가치 제고 등을 통해서 또 이런 저평가가 부각이 될 수 있는 시점이 이번 하반기가 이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마트의 이제 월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마트 주가가 지금 완전 이제 바닥권에 위치해 있거든요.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 자체가 그동안은 이런 식으로 하락세를 탁 이어왔어요. 자, 그런데 2024년부터 달라져요. 이 하락세를 멈추고 나서 이때부터는 주가가 옆으로 가죠. 큰 바닥이 나왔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 추세 자체가 이제는 하락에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자, 하락 나오다가 하락 멈추고 주가 횡보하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모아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2025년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반등의 해다. 이 종목 크게 봤을 때 뭐 아직까지는 반등이 크게 나온 건 없죠. 그럼 지금 이마트의 실적이라던가 아니면 이번 정부에서 이마트가 주목받을 수 있는 모멘텀, 뭐 사실 이마트는 저평가만 조금 해소가 돼도 이거보다는 주가가 훨씬 더 많이 올라와야 되는 기업이긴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이 될 수 있는 시점이 뭐 올해부터 조금씩 반영은 되고 있지만 가장 강력하게 본격적으로 반등이 될 수 있는 시점이 이번 하반기다라는 거죠. 하반기. 자, 그러면 이마트의 주가가 하반기에는 좀 강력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내가 만약에 이마트 들고 있는데 평단이 높다, 아니면 이 종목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사고 있다 하셨던 분들도, 자, 이제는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이 박스권 있죠? 여기 뚫어내기 전에 잡아야 돼요. 근데 아직은 안 뚫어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비중도 충분히 실어놓고 평단 낮춰두실 분들은 추가 매수도 하고요. 미리 담을 만큼 담아놓고 그 다음 상승을 노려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마트 이번 주부터 7월 달에는 좀 매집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서 이마트 7월 달 매집을 계속해서 해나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타점 진입할 때 또 저 혼자서만 타점을 진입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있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방 자, 요런 거 안 한다. 그리고 간혹 제 문자 받으시고 또 수익 났다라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선물 보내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는 이런 것도 안 받는다. 그냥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이거 하나뿐이에요. 자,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면 충분하다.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구독 누르신 분들 제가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자, 제 번호 띄워놨는데 010-6790-5019니까 자, 이거 제 번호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돼요. 자, 그럼 구독 두 글자 보내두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들 문자로 또 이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왜 여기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매도를 할 때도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 이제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아마 공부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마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마트의 차트를 보면, 자, 이 종목에서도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어느 정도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바닥권에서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 앞전에 뜨고 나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5월달, 6월달에도 자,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떴어요. 바닥권에서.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갈 건데, 그럼 이마트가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 종목 주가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 찍으러 갈 수 있다라고 했죠. 세력의 목표선인 14만원 정도 노란색 선 닿는 지점. 자, 이 정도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자, 지금 주가가 9만원 초반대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14만원까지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변수로 조금 열어놔야 돼요. 자, 물론 이제 기다리면 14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목표가를 달성하기 위해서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뭐 2년, 3년 걸려서 이 목표가 달성하면 크게 의미가 좀 없을 수도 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중간에 한번 매도를 하는 방법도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최종 목표가는 우리가 14만 원을 잡고 보되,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직접 타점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자, 지금 사서 그냥 14만 원에 팔면 됩니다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네, 주식이라는 건 항상 이제 변수가 있고, 이런 변수로 인해서 뭐 주가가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원래 사야 되는 타점과 팔아야 되는 타점이 이런 변수나 중요한 이슈로 인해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직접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마트를 매매를 하다가 우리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 아니면 조금 더 이제 비싸게 팔아야 된다, 아니면 목표가는 14만 원이지만 뭐 한 12만 원에 조금 더 빨리 팔고 뭐 다시 담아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변수에 대응을 하고 어떤 관점이 변하게 되면 제가 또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이마트 주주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이제 못 챙겨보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분석 영상을 매일은 못 올려드릴 수도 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요한 타점이 나왔을 때 매수 매도 타이밍은 놓치면 안 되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뭐 이런 거 걱정할 필요 없이 타점 나왔을 때 문자로 다 전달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이마트 주주분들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마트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다 전달해드리니까요. 또 잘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또 이마트 타점뿐만 아니라 이 종목 이외에도 제 관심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반기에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타점 나오면 영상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종목들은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이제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제가 이제 7월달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좋을 때가 흔치가 않다. 우리가 이럴 때는 벌 수 있을 때 좀 많이 벌어놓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우리 7월달에 매매 한번 잘해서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종목들 좋은 종목 있으면 이제 발굴해서 이제 가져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7월달에 이제 여름 휴가비 벌어보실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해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잘 봤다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저에게 이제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댓글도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마트 하반기 강력한 반등 한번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